사슴이다.
아, 와, 팔 발라놨어.
어, 사슴, 야, 사슴들 먹을 거 없어서 여기까지 내려왔나봐.
이게 맛있는 거다.
어, 개불쌍해.
뭐라는 거야?
먹을 거 없어서 내려온 거잖아.
먹을 거 없어서 내려온 거 뭐야? 먹을 게 차고 넘치는데 지금.
아니, 사슴들이. 너무 슬프다. 인간이 미안해.
껴!
억 F 모양.
어, F라니.
알아.
동물을 사랑하는 거야. T도 동물을 사랑할 수 있어, 그리고.
아니, 아니, 히나야.
응?
히나야, 그러면은 너는 사슴고기도 안 먹고 말고기도 안 먹고 돼지고기도 안 먹고 소고기도 안 먹어야 돼, 너.
응. 야, 말고기를 왜 먹어? 사슴고기도 왜 먹어?
맞아.
돼지고기랑 소고기는 맛있어서 그렇다 쳐.
너 그렇게 막, 아, 안창살 우마이 하면서 먹을 거면서
어. 안창살이 어디 건데? 안창살이 누군데? 안창살이 어디 살인데?
안심게 우마이, 드신게 우마이 이러면서 먹을 거면서 뭘, 뭘 애호가인 척이야.
심개가 누군데? 무슨 소리야? 야, 타비야. 그리고 구워진 거랑 너는, 야, 그거야.
와.
너 생화 꺾으면 안 된다고 하잖아, 사람들이. 생화를 꺾어서 먹는
음, 약간씩
어.
거랑 그 꺾어져 있는 꽃을 주워서 쓰는 거랑 다르단 거야.
끊기는 것 같아. 뭔지
아, 비유 개잘 들었다.
히나야, 그것도 다 꺾어서 오는 거야.
아니, 그치만 그러니까 내, 내 손으로 하기 싫다는 거지.
누가 꺾느냐 다른 거지. 그리고 뭐 반려동물이랑 같아.
적어도 내 눈앞에서라도.
어? 히나야, 반려동물이랑 봐봐, 히나야, 반려동물이랑 가축은 다르다.
응. 뭐가 다른데?
너가 반려동물에 대해서 어 불쌍해 이랬으면은 음 그럴 수 있지 이랬을 텐데 뭐 가축을 반려동물로 키우는 거 아니잖아.
응. 가축이 반려동물 될 수 있지.
걔네는 먹기 위해 기르는 건데 그냥 얘네들이
야, 그러면
그게 맞지.
불쌍해? 아니 봐봐, 뽑으면 우리보다 더 상위 포식자로 태어나면 되는 거야.
불쌍하지? 너 T야?
됐어.
아니, 얘,
그래 안 그래?
이제.
얘 완전 억 F였잖아.
싫어하면 써.
야, 넌 사람.
텔레토비 T였네?
<laughs> 어이가 없네.
야, 텔레티비였네, 텔레티비.
히나라는 거야, 히나야.
텔레티비. 그래서 전 그래서 동물 애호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귀여운 동물들은 지키는 약간 그런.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
베어그릴스가 야생동물 산채로 뜯어먹는 거 못 봤구나.